안녕하세요. Good morning. Good morning. 오늘은 주말이니까 충전을 해야 해요. 주말에는 포인트가 무려 2배. 여러분들, 저 고민이 있어요. 패키지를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산다고 했잖아요. 근데 어제 패키지에 이게 <laughs> 들어있어가지고 이 경험치 2%를 올리려고, 경험치 2% 소중하잖아요. 새벽 동안 5만 사냥해야 되는데, 그래서 그냥 제가 혼자 샀어요. 방송 안 하고. 그래서 카드를 막 까고 막 혼자서 합성을 막 했는데 이게 나와버렸네? 근데 이거를 제가 수요일까지 충전을 못해요. 이 27,000 다이아로 버텨야 된단 말이야. 이거를 어차피 6일이 남았으니까 15일에 도전을 해야 하나. 만약에 샌드웜이 한 번에 나와준다면 컬렉션이 경험치 2%가 오르고 마명, PVP 마증, 물방이, damage reduction 오른단 말이야. 근데 한 번에 나올 것 같지가 않단 말이지? 한 번만 해도 만 다이아잖아. 해결책이 뭔데? 제로투 한 시간을 어떻게 안 돼. 나 그럼 또 병나서 방송도 며칠 제대로 못한단 말이야. 한 번만 눌러봐야 되나? 아, 어떡하지? 그냥 돌려야 되나? 한 번만 지금 토, 일, 월, 화, 수 5일 동안 경험치 2%에다가 사냥할 때 마증이랑 이런 거 오르는 거 생각하면, 아, 어떡하지? 이게 만약에 돌려서 한 번에 나오면 진짜 잘 된 거야. 근데 안 나오면 걔 존망해. 어떡하지? 아니, 어차피 돌릴 건데 지금 다이아 충전을 수요일까지 못하니까 그게 문제지. 오늘의 운세를 보자. <laughs> 아슬아슬? 헉? 이처럼 여러 가지 면에서 이보다 더 좋을 수 없는 날이라고? 아슬아슬하게 제법 5번? 개소리야. 아, 나 가슴 아플라 그래. 일단 양띠 운세 보자. 패기와 열정이 넘치는 모습도 좋지만 그와 더불어 연륜과 지혜로움이 느껴지는 처신이 더 훌륭한 것이다. 늦게 귀인을 만나 해결될 수 있다. 아니, 나오면 다행이에요. 나오면 그냥 만사 해결 다 놓게. 아, 대체 오케이. 진짜 나오면 다행인데 한 번에 안 나오면. 이거 두 번째가 얼마예요? 2만, 3만, 4만? 오, 그냥 나오지 말지. 나와서 애 힘들게. <laughs> 아, 그니까 나올 거면 아예 샌덤 한 번에 나오던가. 왜 뜬금없이 문어 새끼가 나와가지고 어? 이렇게 사람 맘고생 시키냐고. 에잇! 아, 못 누르겠어. 가볼게요. 가볼까? 안 눌러도 시간 지나면은 열리죠? 아, 못 누르겠어. 열릴 때까지 기다리자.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있잖아요? 나 진짜 데스 나오면 뛰어내려, 창문 열고. 나 진짜 뛰어내릴 거야, 창문 열고. 우리 집 1층. 근데 이거 죽으면 어떻게 돼요? 죽으면 그냥 열려? 아, 하필 이럴...
내 인형은. 아니, 어? 저 죄송한데 계좌번호로 누가 2,000원만 보내주시면 안 되나요? <laughs> 4,000 다이아로 충전하는데 2,000원이 부족해서 충전을 혹시 2,000원만 보내주실 분 없나요? 죄송하지만 제가 정말 이렇게 계좌후원으로는 잘 이렇게 유도를 안 하는데 제가 2,000원만 딱 보내주시면 안 될까요? 안 될까요? <laughs> 2,000원만, 단 2,000원만 안 될까요, 선생님들? 엄마가 10만 원 보내줘. <laughs> 엄마 나 아니야. 나 이거, 엄마 걱정하지 마. 나 마이너스 아니야? 엄마 내 돈이 안 들어와서 그래. 다음 주에 돈이 들어오는데 돈이 아직 안 들어와가지고 지금 돈이 없는 것 뿐이야. 엄마 아니야? 나 진짜 막 돈 없어서 막 신용불량자 되고 막 이러잖아. 카드론도 안 하고 나 걱정하지 마 진짜 엄마. 어떡해? 누를까? 누른다이? 아! 아! 아직 6일 남았으니까 다음 주 재도전은 다음 주 수요일에 하는 걸로 할게요.